Salt and Sacrifice 수수께끼 술사 지잭 주운 공략 시작합니다. 죽여 빨리 공략하게. 이 친구 레벨은 좀 높은데 어렵지 않아요. 이 친구를 잡을 때는 쏘고 빠세만 주의하면 됩니다. 쏘고 빠세만 주의하면은 어렵지 않게 잡을 수 있다. 무고 먹고요. 여기서 함정이 발동되는데 피하고 바로 올라가면 돼요. 굴러서 올라가고 올라가고. 저주받은 수수께끼광 지잭준. 이 녀석은 저런 식으로 깔아놓습니다. 두 가지 패턴으로 깔아놔요. 동그랗게 깔거나 일자로 깔거나. 저기 닿으면은 매우 아프니까 닿으면 안 되겠죠? 이게 쏘고 빠세예요. 저걸 피하면 됩니다. 근접 공격은 쉬워요. 두 번 한 군데로 때립니다. 쏘고 빠세. 아, 왜 이렇게 못 피해? <laughs> 방금 전에 잘 피했는데? 쏘고 빠세. 오케이, 요것만 피하면 됩니다. 아, 쉣. 그냥 쏘기도 해요. 공중에서 쏘기도 하고. 아이고, 이거는 잘 봐서 삼각형 안에 잘 들어가 있으면 되는데 여의치 않으면 맞을 수밖에. 쏘고 빠세. 저게 원형으로 버티는 거고 이게 일자로 버티는 거예요. 동시에 쓰면은 갈, 몸 주위에서 터트린 다음에는 돌진도 합니다. 하지만 피하기 쉽죠? 이거 삼각형 안에 잘 들어가서 피해주면서 터트리고 오겠죠? 터트리고 옵니다. 쏘고 빠세. 아이씨, 왜 이렇게 늦게 떨어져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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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쏘고 빠세. 타이밍을 기억하라고. 쏘고 빠세. 떨어지려고 할 때 굴르세요. 쏘고 빠세. 이때 저것만 피하면 됩니다. 클러치 클론 못 참죠? 이게 패턴 다예요. 안 어렵죠? 근접 공격이고 근접 그냥 쏘는 거고, 이거 쏘고 빠세, 빠세. 요것만 피하면 돼요. 내려오려고 하면은 바로 쏘고 빠세. 그리고 주위에서 폭발시킨 다음에는, 몸 주위에서 폭발시킨 다음에는 요거 삼각형 조심. 이건 저 안으로 들어가면 되고요. 야, 그거 몸 주위 폭발 좀 보여줄래? 폭발하고 저거 채찍, 저것도 피하기 쉽죠? 쏘고 빠세. 요것만 내려오려고 하는 순간 구르세요. 지금 아니네. <laughs> 쏘고 지금이죠? 이런 식으로 잡으면 어렵지 않다.
죽여버리겠습니다. 언제까지가? 팔차기 먹어라. 쏘고 빠세 잘 가세요. 이렇게 잡으면은 지잭 어렵지 않게 잡을 수 있습니다. 쏘고 빠세만 기억하세요.